안녕하세요. 춘천시체육회 생활체육 지도자 박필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포핸드 드라이브를 강의해 보겠습니다. 라켓면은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서 너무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지 않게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포핸드 드라이브 기술을 할 때 준비 자세에서 정면을 주시하고 볼이 나올 때 박자를 맞추어 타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또한 볼이 날아올 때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여 스윙을 시도하는데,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라켓면이 너무 앞으로 숙이지 않게 주의해서 타구해야 합니다.
키가 그건 그렇게 하면 좋죠.
볼을 쉽게 타구하기 위해 상대편 테이블에서 넘어오는 공이 내 테이블 위에 넘어왔을 때 가장 정점인 위치에서 스윙을 해야 쉽게 타구할 수 있습니다. 마무리 동작에서 머무르지 않고 다음 스윙을 준비할 수 있게 미리 스윙 위치를 잡아주어야 연속 동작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.